자, 사제는 다 필요 없어요. 리노고 자시고 다 필요 없고 딱 두 개만 뽑으면 됩니다. 군주 자락서스랑 그 다음에 코스트 줄이는 거, 그거만 뽑-, 뽑고 피가 삼십이든 나발이고 필드만 어느 정도 잡아놓으면은 그거 내면은 그냥 이기는 거예요.
다칠 사람 있나요?
제압기를 뭐 한도 끝도 없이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명령만 계속 뽑고 있으면 이겨요. 그러면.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못 뽑으면은 조금 힘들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필드가 너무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 필드가 어느 정도 조금 잡아놓고 조금 밀리고 있는 그 정도는 괜찮죠. 이제 킬각이 안 나왔고 킬 로봇이 만약에 있다 이러면은, 예.
죽음 따윈 두렵지 않다.
오, 게이드 까지는 아니고, 어, 그까지는 아니고. 이건 그냥 코스트 나오면 그냥 낼게요. 얘는 뭐 이렇게 딱히,
힘이 느껴지는구나.
음, 얘 피나 조금 깎아 놓을게요.
장난칠 시간.
예. 어차피 얘로 박으면은 그냥 죽으니까 얘 피나 조금 깎아 놓고. <clears throat> 집어넣나? 저거 하나 썼어요. 생매장 하나. 자, 일단 리노가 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기, 무리해서 정리할 필요는 없고, 아, 정리되네요. 그럼 이렇게 하죠. 삼, 사, 오, 육, 칠, 팔 하나 더 뽑고 구, 십, 딱 십. 아, 지금 그거 빨리 군주를 찾아야 된다. 군주.
쟤 뭐야? 아니, 엑기스 두 장을 그냥 가져버렸네? 아, 참. 뭐하는 새끼지 쟤는? 이봐, 이게, 이게 지금 무작위가 너무 짱난다니까 지금. 아니, 가져가도 진짜 큰 거 두 개를 가져갔어 지금. 박사붐이랑, 아, 제왕이랑 타우리, 제왕 타우리. 뭐하는 새끼지 저거?
사냥감 도착 완료.
일단 죽을 피는 아니니까 그렇게 쫄지는 말고, 어차피 그거 나오면 이겨요. 그게 안 나오면, 안 나오면 힘들어집니다. 안 나오면 이렇게 계속 제압이 돼요 지금.
이렇게 빠질 거야.
황, 황천이요? 그게, 아, 모르겠어요. 아까 접대 그걸 뺀 것 같기도 하고. 이봐, 이 무작위가, 이봐, 무작위가 게임을 지배한다니까. 삼 딜 사 딜이 한 군데 다 터졌어. 이게 뭐하는 게임. 아, 진짜 짱나네 진짜. 야, 너는 지금 이거 이기면은 너는 그냥 무조건 운빨로 이긴 거야. 넌 진짜 짱나 죽겠네 진짜. 이거 지금 정리를 안 해주면 힘들어집니다. 이거 일단 열세 장 남았는데, 아, 나와줘야 돼. 아까 하나 뽑아 놓을 걸 그랬나? 나왔어요. 나왔어. 자, 이거 하고요.
힘이 느껴지는구나.
자, 그럼 또 이가 터졌는데? 또 이가 터졌는데? 사실 그게 크게 의미는 없는데, 아, 이가 터지면 항상 불안하더라고. 아, 기분 더럽잖아. 지금 이가 터졌어. 왜 하필 이, 삼, 사인데? 이봐, 뭔가 좀 불안하다니까 지금? 아, 필요 없어요. 그냥 변신할 거야 나는. 이거 필요 없어 이거. 얘는 그냥 변신하면 이겨 그냥.
스님이 상대해.
이- 이런, 이런 상황은 그냥 이기면 됩니다. 변신하면 돼요. 완전 뭐 서너 마리 깔려있고 나는 하나도 없고 이런데 변신하는 게 아니라 변신하면 이겨요 그냥. 요 정도는. 자, 뭐 또 계속 해봐. 너 집어넣고, 어? 죽음 쓰고 해봐. 또 계속 해봐 새끼야. 지금 저거 뭔지 아십니까? 비폭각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비폭각. 예, 비폭각을 기다리고 있는 건데, 자, 그럴 때는 그냥 짜잘한 거 하나씩 내주면 됩니다.
아싸, 필드에 아무것도 없다 하고 다 내버리면은 비폭, 어, 뒤지는 겁니다 그냥.
장난칠 시간은 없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여기다가 도발 걸어주고 그럼 명치 치면 돼요 그냥. 어이구야, 어, 그렇게까지 해주냐? 잠깐만.
방어 태세 완료.
변신하면 이깁니다 그냥. 변신하면 이겨요. 사제는 다 필요 없어요. 변신하면 이깁니다.